지금 인터넷을 굉장히 달구고 있어요. 역선택을 걱정하고 있고, 그리고 어, 더불어민주당 지도부 왜 이렇게 경선 룰을 만들었느냐.
예. 예.
그러니까.
그러다가 결국은 제가 역선택을 막을 방법이 없다.
예.
많은 선거인단 신청을 하시는 수밖에 없다 그랬더니 정청래 너마저 우리의 심정을 몰라주고 그렇게 말하면 되냐.
어. 어. 어.
아, 그래서 어, 제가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어, 여러분 마음을 다치게 한 부분에 대해서 아무리 제가 선한 의지로 얘기했다 할지라도 여러분께 정중히 사과드립니다.
어. 어. 어.
어, 추미애 당대표하고도 이 문제를 많이 심각하게 제가 상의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어, 문재인, 안희정, 이재명 등 주요 대선 주자들이 어, 당의 결정에 맡기겠다. 이천십이 년 경선 룰 정도로 하면 우리가 다 받아들일 수 있다. 그래서 어, 사실은 심각한 치열한 음, 이런 토론 없이 어, 당에서 일방적으로 정했는데요.
예.
이천십이 년 룰대로 저는 하는 줄 알았습니다.
음.
근데 이천십이 년 룰에서 하나를 뺨으로써 역선택의 위험성을 더 높인 측면이 있습니다.
네.
이천십이 년도에는 어떤 사람들을 선거인단 신청으로 받아줬냐면 첫 번째, 어느 당을 지지하십니까? 라고 먼저 물어보는 게 있었어요.
음.
그래서 더불어민주당을 지지합니다. 새누리당을 지지합니다. 바른정당을 지지합니다. 순서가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지지하는 정당이 없습니다. 그러면 더불어민주당을 지지한다거나 지지하는 정당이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만 이 단계로 들어가서 신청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음.
그래서 다른 정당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원천적으로 차단했어요. 근데 그거를 어 이번에 그 담벼락을 하나 허문 거죠. 그러니까.
아니 근데 그거야. 근데 역선택하라고 들어오려고 마음먹은 사람이면은 더불어민주당 지지합니다 하겠지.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하나의 블로킹은 되는데 그걸 없앤 이유가 이랬던 것 같습니다.
<laughs>
더불어민주당 지지층을 하면 경선은 하나마나 뻔하다.
예.
그래서 완전 국민 음, 경선으로 할 바에는 그런 블로킹, 블록조차 없애자.
예. 음.
이렇게 해서 그 조치를 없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됐는데 어쨌든 어, 더불어민주당을 지지하고 경선에 참여하려고 하는 분들에게 심려를 끼친 점은 제가 죄송스럽게 생각을 하고 당대표는 아니지만 어, 그런데 룰은 바꿀 수가 없는 거 아닙니까? 자, 그런데 어, 지난번 여론조사까지는 음, 여러분 제가 다 말씀드렸는데 오늘 조엔 씨엔아이에서 어, 여론조사를 한 것을 또 발표를 했습니다. 어, 더불어민주당 지지층에서 문재인을 지지한다가 더 올랐습니다. 그래서 칠십이 점 구 퍼센트.
어우, 압도적이네요.
네, 그리고 안희정을 지지한다가 이십삼 점 구 퍼센트 이렇게 됐는데요.
자유한국당은 정반대입니다. 자유한국당 지지자들도 이제 이 응답에 응했을 거 아닙니까?
네.
문재인을 지지한다 오 점 오 퍼센트, 안희정을 지지한다 칠십이 점 육 퍼센트.
어휴.
국민의당에서는 문재인 이십일 점 오, 안희정 육십육 점 오, 바른정당 문재인 팔 점 구, 안희정 칠십육 점 육, 정의당 문재인 사십구 점 육, 그리고 안희정 삼십구 점 육 이렇게 나왔어요.
저기는 얼마라고요? 국민의당은?
국민의당은 이십일 점 오 대 육십육 점 오.
안희정이 육십육 점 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더불어민주당의 지지계층에서 문재인과 안희정 지지를 하는 것이 다른 정당은 완전 역전 현상이 벌어진 거죠. 자, 근데 문제는 오늘 이 여론조사에서 더불어민주당 지지율이 무려 사십구 퍼센트가 나왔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뭐 십 퍼센트대 이렇게 되기 때문에 가장 지지율이 높은 더불어민주당에서 지지율이 높은 것은 더 시너지 효과가 있는 거죠. 가산 효과가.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전체적으로 리얼미터 일주일 전 여론조사는 어, 더불어민주당 국민 경선, 어, 선거인단이 참여하겠다 하는 걸 백으로 봤을 때, 어, 더불어민주당 지지층은 퍼센트지를 보니까 육십 퍼센트였고 더불어민주당 이외 정당이 삼십삼 퍼센트로 나왔어요. 근데 이제 여론조사 전문가들은, 어, 의사 표현과 행동으로 옮기는 것은 물론 큰 차이가 있다. 그래서 삼십삼 퍼센트가 나왔다 할지라도 실제로 선거인단을 신청하는, 신청하는 행위는 삼분의 일 이하로 줄어드는 거 아니냐. 그래서 역선택이 그렇게 크게 우려, 우려할 것은 아니다. 이렇게 이제 여론조사 전문가들은 전망하고 있습니다만, 어쨌든 이천십이 년에 역선택을 그때도 걱정 안 한 건 아니거든요. 근데 지금처럼 이렇게 약간 이렇게 공포로, 어, 다가오는 경우는 없었고, 어, 문재인 대표도, 어, 그래서 이걸 한마디 했었죠. 어, 남의 정당에 이렇게 나, 다른 당이 조직적으로 하는 것은 이건 범죄 행위다. 이건 차단해야 된다 했고, 추미애 당대표는요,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좌시하지 않겠다. 그리고 수사 의뢰를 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업무방해로, 예, 이야기했죠.
업무방해로. 그리고 이제, 음, 제가 이거는 우리 방송에서 처음 공개하는 건데요. 어, 판도라에서도 얘기했구나. 음. 근데 콜센터 첫날, 어, 디도스 공격을 의심할 만한 정황이 포착됐다.
음.
아, 그래서, 어,
어쨌든 마비가 됐으니까.
그렇죠. 한 컴퓨터겠죠. 한 사람이 그렇게는 못하니까 오백 콜 이상 들어온 전화번호가 오십 개 이상이었고 백 개 이상이 오백 대였다. 그러니까 오백 번은요, 전화로 할 수, 손으로 할 수 없어요. 수작업으로. 그래서 이걸 보고 Auto Call System, 에이씨에스. 이건 이제 분명하게 이제 불법인 거고요. 그래서 이거를 수사를 의뢰를 제가 하자고 지금 당 지도부에 요청해 놓은 상태입니다.
예. 그런데 그 정의연 이제 여론조사 전문가의 말을 빌려가지고 별 우려할 것이 없다라고 말했는데, 음,
네. 아니, 우려는 하되 그렇게 그것이 크게 대세를 좌우할 문제는 아니다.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여론조사 전문가 말 말고 정의연 본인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역선택에 대해서.
저도 그 여론조사 전문가의 의견에 동의합니다.
그래요?
네.
저는 역선택 문제는 전혀 문제될 게 없다고 봐요.
음.
어, 근거를 좀 명확하게 말씀해 주십시오.
전혀. 역선택 문제는 우리만 갖고 있는 게 아니에요. 미국도 있었어요. 그리고 지난번에도 있었죠.
네.
늘 완전 국민의회에서 할 때마다 나오는 게 역선택 문제입니다. 그리고 항상 일 등을 달리는 후보 쪽에서 역선택 문제 있다고 주장을 해요.
Open primary.
Open primary. 미국은요, 이십칠 개 주가 있고 완전 국민 경선을 사용하고 있거든요. 선거 때마다 역선택 문제 나와요. 그런데 동서양을 막론하고 단 한 번도 역선택 때문에 결과가 뒤집어진 적이 없어요.
근데 역선택 때문에 뒤집어졌다는 걸 어떻게 알아요?
아니, 계속 여론조사 일 위 달리는 후보가 있어.
음.
그런데 뒤집어졌다. 그럼 역선택 때문에 뒤집어졌다 할 수 있잖아.
음.
그런 경우가 없다니까. 이렇게 많은 국민들이 참여하면 결국은 앞서 나가는 사람이 거의 이 민심하고 똑같이 나옵니다. 한번 나중에 봐요.
네.
저도 이제 이 작가의 말에 에, 일면 동의하면서 어, 문제는 뭐냐면 제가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잖아요.
여론조사하고 어떻게 되는지.
경선 들어가면 최대 이슈는 뭐가 되죠? 문재인이 오십 퍼센트를 넘느냐 안 넘느냐 이거거든요. 그리고 이 지금 이 조현 씨안의 여론조사는 만약에 문재인 대표가 오십 퍼센트를 못 넘어서 결선 투표로 간다. 그러면 안희정이 이길 수도 있다 하는 여론조사 지표가 나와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어, 사실은 일, 이, 삼 등이 역선택으로 뒤바뀔 가능성은 없어요. 그러나 결선 투표로 갔을 경우 그때는 어, 안희정을 아, 무시 못한다. 이게 이제 여론조사고 실제로 이, 삼 퍼센트 앞섰어요. 결선 투표로 갔을 경우 이 여론조사에 의하면. 그래서 저는 그 부분이 좀 염려스럽다.
네, 그것도 결선 투표 들어갈 때 새롭게 그 선거인단을 모집하는 게 아니거든요.
네.
원래 있던 사람들로 그대로 치르기 때문에 예를 지금 같은 경우에는 백오십만 명 이상 뭐 이백만 명까지 얘기하고 있잖아요.
네.
더 넘을 것 같아.
그러면 뒤집는 게 불가능하다니까.
자, 저도 이제 이 작가의 기본적인 의견에 동의하지만 그런 것이 하나 이제 디테일한 위험 요소가 있고요.
예. 예. 그러니까 이런 우려가 있기 때문에 추미애 당대표가 이렇게 하면 안 된다, 고발할 수도 있다고 얘기하는 거는 좋아요.
근데 네.
그 사람들이 참여 못하게 조금 두렵게 하기 위해서.
그게 왜 고발이 돼요? 그 사람들이 참여하는 게 무슨 죄야, 그게?
업무방해.
예, 업무 방해가 된, 근데 이게 그냥,
왜 업무 방해예요?
업무 방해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저쪽 당을 지지하다가 지금 이쪽으로 마음이
아, 근데, 예.
아니,
관심이 갔다 하면 안 돼?
아.
개미군단이 그렇게 하는 것은 업무방해죄가 해당되지 않는데 누가 한지도 모르고 또 뭐 사상검증을 할 수도 없고. 그런데 다른 당에서 계획적, 조직적, 반복적 이것은 선거법 위반 소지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건 또 엄포용이잖아요.
응.
엄포용.
그렇죠. 이게 업무 방해죄가 되려면은 위계 위력, 예, 즉 위계 속임수여야 되는데요.
그렇죠.
예, 과연 속임수에 해당되느냐 여부에 대해서는 논란이 있을 수 있죠.
저는 엉뚱한 질문을 여기서 한번 더 해볼게요.
네네.
한 가지, 그 전에 한 가지만 제가 더 짚고 넘어간다면, 자, 그러면 이 상황이 되면 이런 역선택 우려가 크면 결과적으로 누구한테 유리할까?
예.
그것은 문재인 대표한테 유리합니다.
음.
왜냐하면 위기의식이 있거든요.
그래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 지금 이 투표를 해서 문 대표가 이겼어요. 근데 아슬아슬하게 이겼어.
아슬하게 이겼다는 게 오십 퍼센트 넘어서?
오십 퍼센트 넘어서요.
아, 뭐 오십 퍼센트가 넘어서 이기든지 아니면 이제 결선 투표에서 이기든지 아슬아슬하게 안희정을 이겼어. 음.
그러면 지금 이 지표가 나오는 걸 보면 문 대표 말고 딴 쪽, 우리 당 말고 딴 쪽으로 가서 다 세를 합하면 안희정이 이긴다는 얘기잖아요.
그런 얘기가 또 있죠. 예.
그러면 만약에 그렇게 해서 아니 그러니까 그러면은 그때 돼서 안희정이 탈당을 해서 음.
다른 세를 합치다니?
결선에서 지고 나서 대연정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아니, 탈당은 못해요. 경선, 경선 참여했기 때문에.
현행법상, 예, 경선에 들어가면은 지더라도 이제
예.
탈당은 못해?
이인제법 때문에
탈당
예,
안 되죠.
못합니다.
못합니다.
아, 그래요?
네.
다행이구나.
네.
예, 걱정하셔도 돼요, 그건.
어.
자, 지금, 음, 콜센터가 그래서 첫날 굉장히 뭐, 저는 디도스라고 주, 주장하고 싶어요. 그래서 그걸 방어막을 다 쳐놨습니다. 그런데도 아침 열 시만 되면 계속 공격이 있대요. 근데 이제 블로킹을 다 해놔서 이제 콜센터는 원활하게 돌아가고 있는데 하루에 십만 콜 정도가 들어온답니다. 그런데 실제로 신청 접수하는 것은 오만 오천 명 정도 평균 지금 하고 있대요. 그래서 그럼 사만 오천 명은 뭐냐? 근데 입력을 잘 못하거나 아니면 뭐가 부진하거나 아니면 전화기가 끊어, 끊어지거나 그래서 그 정도를 하는데 역선택을 걱정하는 부분에 대해서 한 가지 제가 좀, 어, 약간 안심할 수 있는 것은 제가 실제로 저는 이제 이미 이제 선거인단 신청이 됐기 때문에 저 이름으로 못 하잖아요. 그래서 누구를 시켜서 옆에서 하는 걸 봤어요. 봤는데 전화를 받고 나서 끝까지 완수하는데 오 분 정도나 걸려요. 길게 걸립니다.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하잖아요. 하다가 틀릴 수 있잖아요.
예.
다시 주민등록번호 입력하고 서너 번 입력하고 또 주소를 본인이 직접 입력해야 됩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주소 입력하는데 또 시간이 걸려요.
음.
그래서 한 오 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어, 역선택을 계획하고 들어오는 이런 세력들은 그 부분에서 좀 차단이 되겠더라.
어렵다니까요. 그게 자기 주민번호와 개인정보를 다 줘야 되기 때문에 제가 예를 들어볼게요.
네.
왜 이게 말이 안 되는 거냐면, 자, 이백만 명이 차, 참여했다 칩시다.
네.
근데 지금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문 대표가 한 육십 퍼센트쯤 나오잖아요. 민주당 내에서 하면은.
네.
오늘은 칠십이.
그죠? 육십 퍼센트 칩시다.
네.
이백만 표 중에 육십 퍼센트면 백이십만 표예요. 그러면 안희정 지사가 민주당 내로 하면 한 이십 퍼센트 나잖아요.
네.
그럼 사십만 표야. 역선택에서 안 지사가 문 대표를 이기려면 백이십만 표 정도를, 아, 백, 백만 표 정도를 더 받아야 되는 거야. 이백만 표 참여했는데, 역선택으로 그럼 절반이, 이백만 표 중에 절반이 들어왔단 말이에요?
네.
그게 가능한 얘기입니까?
그러면 삼백만이 들어오면은 가능한 거예요?
불가능합니다, 이거는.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건 불가능한 거예요.
그렇죠.
아니, 근데 또, 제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저쪽 사람들이 들어오면은.
그러니까 많아지면, 그게 왜냐면,
박사모가 작정을 하고 지금 탄핵되고 나서 일주일이 또 있대잖아.
아무리, 그러니까 아무리 작정을 해도 오십만 명 이상 못 들어온다니까요, 이거는. 절대 못, 오십만 명, 삼십만 명, 이십만 명도 못 들어와요.
왜?
근데 저도 하나 질문이 있습니다.
불가능한 얘기입니다.
투표하듯이 들어오는 게 안 된다는 거예요?
아니죠. 이거 그냥 가서 투표하는 게 아닌데.
저도, 저도 물론 역선택으로 후보가 바뀌지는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지금 이 전제가, 어, 문재인 전 대표와 안희정 지사의 지지율 격차가 크다는 걸 전제로 하잖아요.
예.
지금보다 많이 좁혀졌다. 물론 문재인 전 대표가 우세는 하지만 뭐 한 십 퍼센트 정도 이기고 있을 때, 이때 경선이 이루어져서 역선택에 뒤집힐 가능성은 없나요?
아니, 지금 지지율을 좁혔다 하는 거는 안희정을 찍는 사람들이 중도 우파들이 많이 여론조사를 찍기 때문에 안희정이 올라온 거잖아요.
네. 음,
근데 지금은 당내 경선에서 뽑는 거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민주당 당내 경선에 우르륵 와갖고 투표하자 한 백만 명이 안 된다니까.
네.
그게 어떻게 가능하냐고.
그럼 당내, 당내 지지율은 뭐 큰 변화가 없을 것이다, 앞으로도.
문재인이 지금 더 올라가잖아요. 당내
더 올라갔어요, 지금.
어,
지지율은.
근데 그 사람들이 와서 백만 명이 한다는 게 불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아, 있을 수 없는
불가능,
왜?
일인데.
불가능합니다.
그거는 만약에 그렇게 되면요.
사실상 불가능.
전, 전 세계 이 투표 역사를 다시 써야 돼요. 그건 절대 불가능한 일이에요.
아,
박사모들이 지금 탄핵되고 나서 일주일 동안 하는데 죽기 살기로 들어가지고 하는 것도 안 돼?
아, 그거는요, 어,
안 돼요.
여, 야당, 여당 같은 데가 들어와서도 안 돼요?
안 됩니다.
과도한 걱정이고요. 자, 근데 어쨌든 문재인 대표의 당 지지율은 더 올라갔어요. 십 퍼센트 정도. 지금 이런 문제. 그리고 지금 예를 들면 저는 안희정 지사의 지지율이 이십 퍼센트라면 절반은 더불어민주당 지지층이 아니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분들은 적극 참여층이 아닙니다.
예.
경선에서. 그래서 실제로, 어, 안희정 지사를 종편들에서 엄청 띄우기를 했고, 그리고 더 이상 안희정 띄우기를 못할 겁니다. 그 분수령을 맞이했어요. 어, 더군다나, 어, 손석희 뉴스룸에 이십사 분, 이것이 완전히 치명타가 됐습니다.
아, 네.